스마일 수술을 받을지 라섹을 받을지 그건 그때 진짜 고민 좀 많이 할 것 같아요, 이번에는.
왜요?
예, <laughs> 라섹을 받아보니까 시력교정술은 위험하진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받았고요. 우리가 필수로 받아야 되는 수술이 있잖아요. 맹장수술이나 암수술처럼 어떤 통증이나 이건 질환이 있어서 반드시 받아야 되는 수술이 아니고 선택적으로 그냥 받는, 어떻게 보면 미용적 수술이기 때문에 그런데요. 가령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라섹 수술을 받았는데 저랑 이제 같은 병원에 있는 저희 그 이 원장님 안경을 아직도 쓰고 계시거든요. 그게 이제 안전하지 못해서가 아니고 안경을 낀 게 아마 본인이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셔서 계속 끼고 다니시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안전하지 않아서 수술을 안 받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안과 의사라고 해도 받은 분들도 있고 안 받은 분들도 있습니다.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모든 시력 교정 수술을 받는 다른 분들처럼 똑같은 이유예요. 안경이 너무 불편했고 저도 안 껴본 렌즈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게 오랫동안 끼다 보면은 이 눈에서 못 버텨요. 그래서 막 충혈도 되고 오히려 건조증도 되게 심해지고 그러고, 원장님은 라섹 수술 하시는데 왜 본인은 안 받으셨어요? 그렇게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또 계시니까 또 그런 것도 질문 받는 것도 좀 약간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것저것 다 고려해서 그냥 아, 이제 받자 그러고 그냥 받았습니다. 그리고 라섹을 선택한 이유는 한 15년 전에는 라식이랑 라섹밖에 없었는데 그때 라섹 중에 올레이저 라섹이 처음 나왔거든요. 흔히 말하는 투데이 라섹인데 제가 이렇게 수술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안전한 거예요, 이 수술이. 회복도 은근히 빠르고, 수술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라식이 절대 나쁜 수술은 아니지만 라식보다는 라섹이 어찌됐든 조금 더 합병증이나 약간 건조증이나 이런 게 적었기 때문에 조금 아프더라도 그냥 나는 올레이저 라섹 해보자. 그리고 아프면 또 이게 얼마나 아플까 그것도 되게 궁금하더라고요, 사실. 그래서 그냥 저는 올레이저 라섹을 받았습니다. 수술 당일은 <laughs> 저는 그냥 혼자 갔거든요. 제가 이제 근무하는 병원에, 라식병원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근무하는 병원에 이제 딱 갔죠. 그리고 제가 아는 선배 형한테 그냥 제일 마지막에 해달라, 나는 그렇게 하고 이제 딱 갔는데 뭐 아무렇지도 않았어요. 그냥 그냥 수술이겠구나 하고 생각하고 그냥 했는데 딱 막상 저도 누우니까 은근히 긴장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수술 시간 자체가 10분 안에 다 끝나거든요. 10분 안에 끝나는데 제 체감은 한 2, 3분 안에 끝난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저도 생각보다 긴장을 한 거죠. 정면에 불이 하나 켜지는데 그 불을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 불을 잘 보고 있나 이런 느낌이 저도 들더라고요. 이게 이제 걱정할 필요는 하나도 없는 게 안구 추적 장치가 잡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눈동자를 이상한 데 움직이면 멈춰요, 레이저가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그냥 긴장한 채로 계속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. 형, 제가 눈 잘 보고 있죠? 막 물어보면서 계속 했고, 수술할 때는 하나도 안 아파요. 하나도 안 아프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
이게 이제 two-day 라섹, two-day 라섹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이게 진짜 통증이 이틀째가 제일 아파요. 저 같은 경우는 좀 통증이 심했던 편이었어요. 저는 이제 딱 수술 받자마자 집에 가서 바로 아프기 시작했는데 당일이랑 그 다음 날에는 밥 먹기가 좀 짜증날 정도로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함부로 제가 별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그냥 권하기에는 그렇게 뭐 쉬운 통증은 아니구나, 정말 그렇게 안 아픈 건 아니구나 그런 느낌은 들었어요. 근데 이제 이틀 지나고 나잖아요. 그러면은 거참 신기하게 되게 이게 싹 가라앉거든요. 그러면서 시력이 또 올라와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15년이나 됐으니까 다 잊었죠. 다 잊어가지고 그냥 또 지금은 그냥 아, 참을만 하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요. 수술 전에는 한 마이너스 5 정도였다가 1.0까지 올랐죠. 근데 한 20년 <laughs> 지난 지금 시점에서는 한 0.8에서 0.9 정도 나오는데 노안 온 거를 감안했을 때는 괜찮아요. 생활할 때도 문제 별로 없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렌즈를 오래 꼈기 때문에 건조증이 굉장히 심한 상태였어서 오히려 라섹하고 나서 건조증은 좀 더 없어진 느낌이었는데, 이제 계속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차피 스마트폰도 많이 보고 뭐 영화도 많이 보고 그러다 보면은 건조증이 자꾸 생기는 거기 때문에 크게 부작용이 생기진 않았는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건조증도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빛번짐도 없었어요. 없었고 요새는 당연히 빛번짐은 좀 있어요. 왜냐하면 노안 때문에. 그냥 라섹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뭐 건조증이나 빛번짐은 크게 없었습니다. 무조건 시력 교정술은 당연히 받을 것 같고요. 제가 뭐 권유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 그냥 제가 다시 돌아갔을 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당연히 수술은 받는데 그건 있어요. 스마일 수술을 받을지 라섹을 받을지 그건 그때 진짜 고민 좀 많이 할 것 같아요. 이번에는.
왜요?
예, <laughs> 라섹을 받아보니까 <laughs> 아팠어요. 아파가지고 사실 제 눈 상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각막이 두꺼운 상태였기 때문에 그냥 스마일을 한번 시도해 볼 것 같아요. 다시 받는다면. 수술에서는 선배죠. 그러니까 고민하신 분들한테는 선배의 입장으로서 정말 <laughs> 솔직하게 정말 좋긴 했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좋았는데 100이면 100 다 똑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고민을 좀 하셔서 정하는 게 맞긴 해요. 근데 고민을만 하지 마시고 눈 상태를 한번 확인하시기 위해서 한번 검사는 받는 거는 정말 추천해 드립니다. 왜냐하면은 내가 받고 싶은 수술이 안 되는 경우가 은근히 있어요. 검사 딱 해봤더니 뭐 각막이 너무 얇아서 스마일 라식이 안 된다든지 심지어 또 라섹이 안 될 정도 경우도 있어요. 그럴 때는 뭐 이제 렌즈 삽입까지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은 이제 그냥 검사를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라식이다 라섹이다 그때 가서 고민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. 이상으로 잘보는 안심의 오태훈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